밥 먹자. 네 고향이 어디고?
저 부산이요.
아니 부산이가.
네. <laughs>
야, 이거 부산이가.
네.
야, 이 고향 사람 만났네. 그래, 그래. 어쩐지 인상이 좋더라고.
그럼요.
이 사부사부 이거 니, 니, 니 먹고 싶다 했나?
네. 오늘 밥도 안 먹었어요.
밥 안 먹었어? 그 당연히 밥 먹고 오면 안 되지. 밥 먹자인데.
전 조카죠? 저 뭐예요?
니 아무것도 아닌데?
아, 그래요? <laughs> 부산 어디 출신이시죠?
내 요, 요, 지금 요, 요, 지금 해운대구 요 왔잖아, 니.
어? 맞아요.
요, 요 해운대구 내 달맞이 고개.
어? 닮아지세요? 어? 닮아지세요?
여기 달맞이잖아.
아, 아 여기가요?
야, 부산 달맞이 고개 우리 집에 지금 네가 왔잖아.
<laughs> 아, 맞다.
어디 조씨고?
저 창녕조 씨요. 창녕조.
장영조 씨, 장영조 씨 그 양반이지. 장영조 씨 양반이야. 그 파는 어떻게 돼?
네?
파, 파.
그게 뭐예요? 어, 그거 잘 몰라요. <laughs> 꼰대이파. <laughs>
건달이야? 파가, 파를 알아야지. 뿌리인데, 그것도. 이게, 이렇게 가지를 친단 말이야. 파가 이렇게 나뉘어요.
아, 몰라요, 잘.
그래.
파까진 몰라요. 네.
그, 저, 저 엄마 아빠한테 뭐 물어봐. 파가 어떻게 되는지.